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이린 엄마 마이맘입니다.
제가 오늘 문방구에 갔다 왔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엄마도 깜짝 놀랐어요.
문방구에 수제 슬라임이 나왔어요.
수제 슬라임?
오, 여러분 대박이죠? 수제 슬라임은 보통 인스타그램이나 그런 곳에서 구매하는데 이번에 문방구에 수제 슬라임이 나왔습니다.
어떤 퀄리티의 슬라임인지 진짜 궁금하지 않아요?
맞아요. 진짜 수제 슬라임처럼 느낌이 정말 좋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문방구에서 한 박스에 문방구 수제 슬라임을 사왔는데요. 진짜 수제 슬라임 같은지 꼭 봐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 좋아요 꾹 누르고 시작할게요.
제가 오늘 문방구에서 사온 수제 슬라임의 종류는 총 4가지인데요. 플라워봉봉, 코튼캔디 봉봉, 리치골드, 마지막은 우주를 줄게입니다. 총 4가지 중에 뭐 만져볼까요?
오, 마이맘은 이번에 처음 본 거 리치골드 슬라임 먼저 만져보고 싶어요.
오, 저도 기대돼요.
골드 좀 땡기죠 진짜. 이렇게 리치골드라고 돼 있고 뒷면을 보면은 와, 골드가 한가득입니다.
오, 마블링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호박죽 같이 보이기도 하는데, 네, 열어볼게요.
호박죽?
오!
오!
일단 케이스가 고급스러워요.
케이스 진짜 수제 슬라임 케이스예요. 보시는 것처럼.
원래 이렇게 이렇게 여는 거잖아요, 문방구는.
맞아요. 보통 뚜껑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연결돼 있거나.
근데 자, 골드 볼까? 오!
오, 저도 만져볼게요.
지금 막 자기가 잘한다고 나한테 자랑하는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자, 이렇게 통에서 꺼내서,
우와. 우와. 슬라임이야, 이거? 황금 같은데, 그냥?
오, 통에서 꺼내서 랩을 하면 이렇게 쭉쭉 늘어나죠?
오, 너무 예쁘다. 랩 짱 잘 돼.
그러네, 마이린코 되게 잘 되네.
오, 기포 소리도 잘 납니다.
오, 엄마 것도 이렇게 좀 기포가 생겼어요, 지금.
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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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오.
오, 생각보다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데요?
<laughs> 마이린 또 마음에 쏙 들었나봐요, 또.
아, 문방구 슬라임이라서 다른 문방구 슬라임하고 비슷하지 않을까 했는데 느낌이 살짝 탱탱한 그런 느낌이 있고.
탱탱한 느낌도 있고, 약간 젤몬 느낌도 있고, 랩할 때는 치젤몬 느낌도 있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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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니네 엄마 하나 사줘, 이런 거.
재벌 아니, 재벌?
<laughs> 그거 같잖아, 힙합.
힙합, 야, 스웩, 스웩.
여기 금목걸이 막, 스웩 있는 막.
리치골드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특히 색깔이 너무 환상적이어서 이렇게 쫙 늘리면 마블링이 아우 진짜.
그 엄마 그거 생각나요. 피자. 뒤에 이렇게, 뭐지? 고구마 들어있거나 이렇게 막 치즈 들어있는 거.
아, 맞아요. 이름도 좀 고급스럽고 슬라임도 고급스럽고 케이스도 고급스럽고 고급스러운 슬라임 같아요.
네. 골드랑 어울리네요. 컬러가 예쁜 코튼캔디 봉봉이에요.
이 색깔은 제가 오도독에서 그라데이션으로 된 거 본 적 있는데?
오, 맞아, 맞아. 핑크, 파랑, 하양.
맞아요.
요렇게 보니까 더 예쁘죠?
그라데이션.
짜잔! 요렇게 다채로운 폼 볼이 많이 들어있어요.
오,
쫀쫀, 쫀쫀.
쫀쫀해요? 오, 이런 느낌이구나.
마이맘 이렇게 랩해볼게요. 진짜 투명하고 깨끗하죠? 오.
이렇게 랩을 하면은 갑분싸. <laughs> 너무 예쁘다.
<laughs>
이제 말하려고 했는데 툭.
진짜 예쁘죠? 오, 이 맑고 영롱하고 깨끗한 느낌.
이게 있잖아요. 예전에 제가 문방구 클리어 슬라임 소개해드린 적 있잖아요. 저희가 100개도 섞어보고 했는데 그때는 살짝 뿌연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진짜 맑고 투명합니다.
네네네네. 네.
진짜 수제 슬라임처럼.
그리고 폼폼이들이 이렇게 슬라임을 먹어가지고 기포 소리가 되게 잘 나요.
야, 기포 소리도 거의 역대급으로 좋은데요?
컬러도 예쁘고 이렇게 손에 쏙 들어갈 정도의 양이에요.
이것도 예상외로 굉장히 좋네요.
슬라임꽃 모양으로 해도 참 예뻐요.
세 번째로 우주를줄게 슬라임을 만져볼게요. 이름이 좀 멋진데요?
색깔도 되게 예뻐요. 보라색에 이렇게 펄이 들어있어요.
오, 저도 열어볼게요.
반짝반짝. 뒷면을 보면은 이렇게 별 글리터도 있거든요. 꺼내면 장난 아니거든. 마이린 거는 별 글리터가 좀 위에 있네.
너무 예뻐.
이거 마이맘이 진짜 인생 처음으로 수제 슬라임 샀을 때 이런 색깔 하나 있었거든요.
맞아요. 기억나요, 기억나요.
네. 이런 보라색에다가 여기 뭐지? 피시 볼도 들어있고 막 반짝이도 들어있고 그랬는데 딱 마이맘 취향의 슬라임이 이렇게 문구점에 나왔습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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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벌써 꺼냈어 마이린은.
오, 마블링 너무 예쁘다.
오, 이렇게 깔끔하게 똑 떨어졌어요. 그리고 오늘 만진 슬라임 중에 제일 부드럽지 않아요?
네, 맞아요. 랩도 잘 되고. 오, 기포 소리도 좋아요.
오.
오늘 수제 슬라임의 공통점은 기포 소리가 다 좋고 랩도 잘 된다.
네. 오, 이런 불투명한 랩 진짜 예쁘다. 이게 흔치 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대부분이 늘리면 투명하게 되는데 어떻게 만드는지 또 궁금해요.
네. 마이린 오늘 이 문구점 수제 슬라임 어때요?
하나 2,000원이거든요?
네.
2,000원이 아깝지 않을 것 같아요.
오, 그러면 보통 1,000원짜리 이렇게 있잖아요. 조그만 통에 들은 거.
그거 살 바에 진짜 이거 살 것 같아요.
이거 하나로 우리 빨리 다른 하나 남은 수제 슬라임도 플레이해봐요.
네. 아, 엄청 기대돼요.
네, 지금 위에서 보니까 색깔이 되게 예쁘거든요.
마지막 슬라임은 플라워 봉봉입니다. 오, 엄청 클리어하고 예뻐요. 그리고 안에 폼폼이도 들어있어요. 이번 폼폼이는 노란색, 분홍색, 하얀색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들어있네요. 콕콕이 소리도 엄청 좋습니다. 한 번도 안 만진 상태에서 랩을 하면
마이린이 랩하는 방법 좀 특이하지 않아요? 이렇게 위에서 들고 내려와라 내려와라 막.
제가 손이 작아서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돼요, 이게.
여러분, 랩하는 좋은 방법 있다면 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맞아요.
마이린 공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공부 필요해, 필요해. 짱투명, 짱투명.
오,
<gasps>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그러게요. 이 문구점 수제 슬라임은 향기는 없지만 안에 들어있는 토핑들이 진짜 수제 슬라임 같은 느낌이 있죠.
보는 것만으로도 뭔가 향기를 맡는 것 같아.
향기가 난다고 착각할 만큼.
향긋한 느낌. 처음엔 그냥 문방구 슬라임하고 비슷하겠지 하고 만졌는데 생각외로 굉장히 또 투명하고 느낌도 좋은 그런 슬라임이에요.
아, 폼폼이들이 부들부들해서 좋아요. 이렇게 손에 닿을 때.
그러니까요. 이렇게 쫙 만질 때 엄마, 오늘 네 가지 슬라임 만져봤잖아요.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들어요?
다 괜찮은데 굳이 하나를 꼽자면 요 럭셔리한 골드, 리치골드 슬라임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 또 만지는 촉감도 좋아서 네네.
맞아요. 쫀득쫀득하죠.
오늘 수제 슬라임 4가지 다 약간 젤몬 느낌 또 치젤몬 느낌이 있어서 만지는 느낌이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엄마는 오늘 이 리치골드 슬라임을 선택했습니다. 마이린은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저는 리치골드 슬라임이 너무 예쁘고 또 손에도 안 묻고 마블링이 너무 예뻐서 정말 너무 끌립니다. 저도 리치골드.
우리 모자는 럭셔리한 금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그런 걸로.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떤 수제 슬라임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마이린TV 그리고 마이맘TV에서 어떤 컨텐츠를 하면 좋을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저희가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